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은 베타 지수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베타 지수가 뭐냐면은 왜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은 너무 안 오를까요? 이런 궁금증을 가진 적 있지 않으세요? 혹은 아니면은 왜 내가 가진 주식은 왜 이렇게 더 많이 빠지는 거죠? 시장에 비해서. 그거를 보여주는 게 베타 지수예요. 그래서 주식시장에서 예를 들어서 미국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 S&P 500이 10% 올랐을 때 내가 보유하고 있는 테슬라 주식이 예를 들어서 20%가 올렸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10% 올랐을 때 20%니까 두 배가 오른 거잖아요. 이럴 때 베타 지수가 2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반대로 되게 안정적인 주식들 있잖아요. 대표적으로 이제 월마트 같은 주식들, 그런 주식들은 아마 베타 지수가 1보다 작을 거예요. 왜냐면 시장 변동폭이 10%일 때 그런 월마트 같은 종목들은 변동폭이 10%보다는 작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5%다라고 예를 들면은 10%, 5%, 5% 나누기 10%니까 0.5가 베타 지수가 되겠죠. 이 베타 지수는 여러분들이 직접 야후 파이낸스에 들어가시면 찾아보실 수 있고, 국내 주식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에 들어가시면 보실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한번 볼게요. 여기 야후 파이낸스에 들어가서 지금 테슬라 검색, 여기 ticker명 TSLA를 치면은 첫 번째 화면이 이렇게 떠요. 그래서 summary를 클릭하신 다음에 summary에서 이렇게 쭉쭉쭉 내려보면은 여기에 베타 값이 있어요. 베타가 2.51이죠. 이 뜻은 뭐다? 나스닥 지수가 10% 올랐을 때 베타 값이 2.51이니까 테슬라는 얼마나 오르겠죠? 10% 오를 때 25.1% 오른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반대로 10% 떨어졌을 때 테슬라는 25.1%가 떨어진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투자자들이 베타 값을 보고 내가 선택한 주식이 얼마나 변동폭이 큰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난 시간까지 오늘까지 다 배운 거를 총합해 가지고 이 tradingview.com에서 한번 실험을 해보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좋은 주식을 발라내는지. 저는 항상 디폴트 값으로 넣는 게 여기 보면은 마켓이라 되어 있는 게 미국 주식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것들만 보여주세요. 요거를 클릭을 항상 해놓고, 그리고 나서 analyst rating에서 무조건 강력 매수 관련 종목만 요걸 클릭을 해놓고, 그리고 저는 큰 기업들에 투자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적어도 10 billion 이상인 기업만 보여주세요 해서 market cap을 10 billion 이상, 10 billion and above 이렇게 표시를 해놨고요. 그리고 살 때 비싼 주식을 사고 싶지는 않기 때문에 요거 PEG 지표라고 배웠는데, 저는 PEG 지표가 항상 2보다는 작은 기업들을 보고 싶어 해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요 세 가지 지표만 만족하는 종목이 지금 87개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디테일하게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는 식으로 원하는 이제 뭐 필터링을 걸어 나가는 거죠. 거기다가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ROE가 높은 기업은 경제적 해자가 높은 기업이기 때문에 ROE가 30% 이상인 기업을 클릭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지금 10개의 기업으로 또 확 줄었죠. 그래서 지금 현재 기준으로 투자할 만한 회사가 제가 보는 기준으로는 지금까지 우리가 배운 기준으로 보면은 엔비디아, 메타, 우버, 이 기업은 저도 잘 모르는 기업인데 멀카도 리브레 뭐 이런 기업들이 쭉쭉쭉쭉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ROE 30% 이상 요런 기업은 이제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 ROE 30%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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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한 것 같다. 그럼 뭐 그냥 ROE 15% 이상도 좋은 기업이니까 15% 이상 했을 때 52개의 기업이 추려졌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또 재밌게 만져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여기 이제 많은 지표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베타는 오늘 배웠잖아요. 베타가 1보다 작으면은 안정적이다. 그렇게 잘 움직이지 않는 기업이다라고 그랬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0.5에서 1 사이에 있는 기업을 보여주세요 하니까 월마트가 떴네요. 그러니까 되게 시장보다는 덜 움직인다라는 뜻이고, 오히려 나는 많이 움직이는 걸 원해요. 그래서 2보다는 더 큰 베타의 기업만 보여주세요. 그랬더니 2 이상은 요 기업밖에 하나밖에 안 뜨네요. 요 조건 하에서는. 그래서 여기서 매뉴얼 셋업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조정하실 수도 있고, 저는 예를 들어서 1.5 이상을 한번 기입을 해볼게요. 네, 1.5 이상인 기업을 보여주세요 했더니 이렇게 8개의 기업이 지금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요거를 일단은 클리어를 해보고 리셋, ROE도 리셋. 그래서 이제 일단은 투자를 할 때 어닝 데이트, 여기 upcoming earning date, 이게 실적 발표, 다가오고 있는 실적 발표, 요걸 필터링 되면은 어찌됐건 어닝 시즌에는 주가의 움직임이 엄청 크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번 달에 있는 어닝이 있는 이제 기업들만 보여줘 그랬더니 20개의 기업을 보여줬어요. 그런 다음에 이 BY, 이건 비야디라는 중국계 회사로 보여지는데 BYDDF. 그래서 요 20개 기업들을 Seeking Alpha에 들어가 가지고 분석을 하는 거죠. 그리고 야후 파이낸스에 들어가서도 이번 시즌에 어떻게 될 것인지 예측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예측을 해볼 때 제가 종종 쓰는 거는 테슬라를 예를 들어 보면은 Analysis에 들어가 가지고 일단 실적 발표에서 제일 중요한 게 어닝이 얼마나 났는지 그거를 확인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어닝에 대해서 실적 전망에 대해서 요거 EPS revisions, 이게 무슨 뜻이냐면 주당 순이익을 이제 월가에서 전망을 하는데 revision, 그러니까 수정해서 전망을 한 게 최근에 얼마나 있었냐라는 뜻인데, 이 뜻은 지난 7일 동안 실적이 좋을 거라고 전망한 사람들의 애널리스트들의 숫자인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지난 30일 동안 오를 거라고 생각한 애널리스트들의 숫자들이고, 그리고 이거는 반대로 EPS가 떨어질 거라고 전망한 사람들의 애널리스트들의 숫자. 요것도 떨어질 것 같은 추정을 한 사람들의 지난 30일 동안의 숫자. 그래서 딱 테슬라는 봤을 때 전반적으로 실적이 안 좋아질 거라고 전망하는 사람들이 최근 한 달 동안 굉장히 많다라는 거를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어닝 시즌 전에 이런 걸 봐가지고 이걸 보면은 대충 안 좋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면은 투자하는 걸 좀 보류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게 어닝 시즌을 활용해서 투자하는 팁 하나인 거고, 또 다른 팁을 또 드리자면은 이제 최근에 잘 나가는 주식들이 뭐가 있는지 확인을 할 때 여기 performance percentage year to date라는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year to date의 뜻은 뭐냐면은 올해부터 지금 이 시점까지 주가가 얼마나 올랐는지를 보여달라고 필터링을 거는 거예요. 클릭을 해서 30% 이상인 기업만 보여주세요 하면은 올해 실적이, 그러면 요걸 클릭하면 그것만 보여주겠죠. 비야디도 들어가 있고 알리바바도 들어가 있고 중국계 기업들이 많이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여기에 필터링을 만족시키는 기업들이 나오는 거예요. Analyst strong buy, 퍼포먼스가 30% 이상, PEG 지표가 2 미만이면서 마켓 캡이 10 billion 이상인 기업을 이렇게 6개를 보여줬어요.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반대로 퍼포먼스가 30% 말고 어떻게 보면은 좋은 기업인데 퍼포먼스가 이제 마이너스 10%, 20%, 30%인 기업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평소에 내가 째려보던 기업들인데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10% below 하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째려보고 있던 기업 중에 엔비디아나 TSMC가 있었다라면은 조정을 좀 받고 있는 상태니까 싸게 들어갈 수 있는 시점이구나, 그렇게 추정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배당주 투자를 만약에 하신다면은 배당주 투자에서 이제 중요한 게 배당 수익률이잖아요. 여기에 dividend yield percent라고 나와 있는 게 배당 수익률이고 여기에 trailing 12 month라고 되어 있는 거는 지난 12개월에 배당 지급한 배당금을 그 현재 주가로 나눠서 배당 수익률을 구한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아, 나는 적어도 한 5% 이상인 배당주를 보여주세요. 그러니까 요렇게 필터링이 걸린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PEG 지표가 2 미만이면서 10 billion 이상 strong buy 요렇게 걸러진 거죠. 그래서 tradingview.com 요 플랫폼을 이용을 하면은 stock screen 기능이 이렇게 직관적으로 되어 있어서 요거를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좋은 정보를 많이 얻을 수 있고, 그리고 여기에 보면 또 추가적으로 FCF growth라고 되어 있는 거, 요거는 뭐냐면은 free cash flow, 그러니까 기업의 잉여 자금이 어떻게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는지를 보여달라고 이렇게 또 필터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잉여 현금이 얼마나 빠른 속도로 증가하는지, 예를 들어서 전년도 대비해서 50%의 잉여 현금 흐름이 증가를 했다 그러면 그러한 기업만 보여주세요 하고 필터링을 했더니 이러한 기업들이 나오고 있죠. 우버도 상당히 높네요. 비야디도 높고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하면서 이제 내가 분석하고 싶은 기업들을 일단 발라낸 다음에 이제 정량 분석, 정성 분석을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는 영어로 재무제표 읽는 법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